맡겨진 소녀. 아주머니의 손은 엄마 손 같은데 거기엔 또 다른 것. 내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는 것이 있다. 이처럼 사소한 것들의 작가 클레어 키건의 단편소설 맡겨진 소녀 속 주인공의 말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의 손에서 떠나 누군가에게 맡겨진 기억이 있는지요? 방학을 맞아 외할머니 댁에 맡겨지거나 다른 친척 집에 맡겨진 그런 기억 말이지요. 이런 경우 대부분은 언제쯤엔 다시 데리러 올 거라는 믿음을 갖고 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런 맡겨짐은 오히려 들뜸이었고 행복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언제 데리러 올지 기약도 없이 먼 친척 집에 맡겨진 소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애정을 느낄 수 없는 부모로부터 먼 친척 집에 맡겨져서 한 여름을 지내며 전혀 다른 생활을 경험하게 되고 그 경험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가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맡겨진 집에는 아들이 하나 있었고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아들을 대하듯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랑에 감사하게 되지요. 서로의 아픔을 어루만지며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관계를 보여주는 소설입니다. 주인공 소녀가 맡겨진 킨셀라 부부의 집. 말없이 어떤 미래에 대한 확신도 주지 않고 떼놓고 간 아빠 엄마와 달리 킨셀라 부부는 자신의 아이처럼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그 친절에 점점 익숙해질 즈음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 소녀는 킨셀라 부부와 작별할 때 킨셀라 씨를 아빠라고 부르며 이야기하는 막을 내립니다. 맡겨진 집에서 보낸 꿈같은 여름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셈인데요. 이 이야기는 많은 것을 설명하지 않은 채 그저 소녀의 생각과 말을 통해 그의 감정과 상황을 상상하게 만들어줍니다. 독자 역시 그 책 안에 초대되어 같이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여백이 느껴지는 구성이에요. 이처럼 사소한 것들에서처럼 말이지요. 이처럼 사소한 것들이 겨울 이야기였다면 맡겨진 소녀는 여름을 배경으로 합니다. 절제된 표현을 통해 시를 읽듯 읽어내려가며 공간 사이에 숨어있는 감정과 생각을 발견해내고 공감하며 감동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이 이 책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 책을 통하여 내가 몰입하는 것은 가족은 혈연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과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은 서로를 환대하며 그 속에서 삶의 의미를 같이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녀가 속한 상황들이 어떻게 그녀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 변화를 보면서 친절한 아주 사소한 말과 행동들 그리고 환대가 이 세상을 참 아름답게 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맡겨진 소녀가 겪은 평생 지워지지 않을 슬픔의 순간과 그와 동시에 겪은 가장 귀중한 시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며 세상을 표현하는 유일한 도구였던 소녀의 언어가 시 같다 생각하며 나눕니다. 나무가 아픈가 봐요. 네, 수양버드를 보고 표현한 소녀의 언어입니다. 전부 다 보이지만 아무것도 안 보인다. 네, 수증기가 가득한 욕실을 표현한 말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타임스에서 뽑은 21세기 최고의 소설 50권에 선정된 책, 그리고 말없는 소녀라는 제목으로 영화화된 책, 보이지 않는 사랑이 사람 사이에 흘러 따뜻함을 흘러가게 하는 그 힘에 감동하며 그 흘러가는 사랑의 흐름에 몰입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책, 그 안에 할애된 여백 안으로 초대하며 소개하는 클레어 키건의 맡겨진 소녀입니다.